춘천의 겨울을 작은 예술 조각들로 채워나가는 마을, 아트빌리지가 개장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예술을 보고 취향을 나누며 함께 만들고 겨울을 즐기기까지 모든 경험이 하나로 이어지는 시민 참여형 겨울 예술축제, 아트빌리지가 처음으로 열리게 됐습니다.
문화도시 춘천에 이어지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운 겨울에 어떻게 하면 그 문화예술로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체험거리를 만들어 볼까 좀 고민을 했었고요. 문화예술 교육과 어, 겨울 축제 이런 것들이 같이 좀 결합되는 어, 행사를 좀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아트빌리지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먼저 공연자와 관객이 오롯이 마주하며 특별한 순간 유일한 경험을 선물하는 일대일 공연 우주극장이 진행됐는데요. 나만의 캐릭터를 직접 제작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상자 안에서 소리가 들리고 사진들이 움직이니까 그 부분이 신기했어요.
이 공연은 일 대일 공연이고요. 오직 한 사람을 위한 공연이라 저희는 우주극장이라고 부릅니다. 예술 교육으로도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오늘 관객들에게 공연을 시연하고.
그대로 여기가 흐르는 게 조금 느려요.
주시면 돼요. 그 정도가 눈가루가 이제 퍼졌을 때 제일.
크리스마스 하면 트리를 가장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예술 강사와 함께 크리스마스 오브제를 직접 만들어 봄으로써 온몸으로 예술을 체험해 봅니다. 이 밖에도 어린 시민 예술가들의 문화적, 예술적 취향을 발견하고 공유해 볼 수 있는 겨울 큐레이션 체험 마켓이 열렸습니다.
이거 색깔이 이뻐서 좋았고 스노우볼 만드는 것은 제가 직접 눈을 넣어서 기분이 더 좋았어요.
아, 저희는 예전에 알고 있었는데 오늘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이 그 미술, 약간 예술적인 거랑 관련된 게 상당히 많아서 아이들한테도 좋은 경험이 됐을 것 같고 되게 저도 좀 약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영화를 통해 예술을 만나고 겨울 속에서 따뜻한 감성과 쉼을 느낄 수 있도록 아트빌리지의 작은 영화관이 개관했습니다. 자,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죠? 참가자들에게 내년 소망을 들어봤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 모두 건강하고 어, 대한민국에도 모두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이십오 년 같은 경우가 이제 그 법정 문화도시 춘천이 오 년 마지막 제 해였어요. 그래서 이제 법정 문화도시는 끝나지만 다음 내년부터는 새로운 문화도시를 진행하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게 계속 지속되고 춘천이 문화도시로서의 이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화도시로서의 어, 위상을 높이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크리스마스 테마로 꾸며진 아트 빌리지를 통해 아이들은 예술을 일상에서 한 걸음 더 가깝게 느끼게 됐는데요. 바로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 온 가족 모두 특별한 추억 남기시길 바랍니다.